알피쿨 냉장고 리뷰 시작합니다. 캠핑과 차박 필수템 X35와 Pro55의 비교 분석을 통해 장단점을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알피쿨 X시리즈 정품 차량용 냉장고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캠핑, 차박, 낚시, 화물 운송에 최적화된 이동식 냉장고 X35 올리브 모델을 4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블루투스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용하고 시원함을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알피쿨 TAW 시리즈 차량용 냉장고 45L 휠 버전이 놀라운 가격으로 넉넉한 수납과 편리한 이동성을 갖춘 블랙브라운 디자인 냉장고를 만나보세요. 지금 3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캠핑과 차박의 계절 알피쿨 X시리즈 정품 냉장고가 특별 할인 42% 혜택으로 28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블루투스, 이동 편의성, 넉넉한 수납, 샌드베이지 색상까지 시원함을 지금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줄 알피쿨 냉장고. 넉넉한 40L 용량으로 소형 SUV에도 적재 가능해요. 공식 수입 제품으로 믿을 수 있는 A, S를 지원하며 37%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시원한 캠핑을 위한 완벽한 선택. 1위입니다. 알피쿨 X시리즈 정품 냉장고 지금 46% 할인가로 만나요. 캠핑, 차박, 낚시 어디든 시원함을 더해줄 56L 넉넉한 용량. 샌드베이지 색상으로 감성까지 더해보세요. 블루투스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용하고 코오롱 공식 판매 제품.